달숙언니의 집짓기 놀이.
안녕하세요. 달숙언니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나의 집을 지어보는 것을 얘기했었죠? 사실 고백을 하자면 마크도 초보지만 이 영상을 편집하는 것도 나에겐 엄청 어려워 어리버리하느라 고생 좀 했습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봤으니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나날이 나아지겠죠? 하하. 이게 나의 집인데요. 지하실과 일 층, 이 층, 옥상 이렇게 된 구조입니다. 내가 파랑색을 좋아해서 파란 집을 지었는데 실제로 이런 색은 아닙니다. 좀 꾀죄죄한 색입니다. 생각해보니 각자 자기 집을 만드는 것이라 이웃과 같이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도면은 생략했고요. 간단하게 실내 인테리어를 보여드리고 실내 장식을 위해 초보가 할 수 있는 인테리어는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전에 말했던 shader pack과 resource pack, mod pack에 대해 설명하고 실행을 같이 해보실게요. 그럼 우선 순서를 정해서 차근차근 해야겠네요. 첫 번째, 달숙언니의 작업 과정 보여주기. 두 번째로 초보들의 인테리어로 커튼 만들기, 거울 만들기, 모니터와 휴대폰 만들기. 세 번째, 초보들의 기술 팁, 강아지 이름 붙이기, 이름 붙은 강아지 소환하기, 자주 가는 지형에 텔레포트하기. 네 번째, shader pack, resource pack, mod pack을 설치, 사용하기. 마지막으로 마을터를 위해 산을 깎아 평지를 만드는 과정 순으로 엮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실수를 해서 당혹스러운 것도 보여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그런 실수를 하지 마세요. 하하. 여러분, 저 바보 좀 보세요. 같은 집을 지어놓고 어리버리 헤매는 모습을요. 사실 녹화에 여러 번 실패를 하는 바람에 같은 집이 두 채가 생겼습니다. 이걸 어찌해야 할까 마구마구 고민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애써 지은 집을 없애는 것이 아까워 부수지도 못하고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청실홍실. 하나는 분홍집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아, 벚나무 계열의 블록을 써서 외관을 바꾸고 실내 인테리어도 다르게 할 계획입니다. 아직은 실내 인테리어를 안 한 상태입니다. 그냥 외관만 바꾸었습니다. 지하실은 아무래도 창고로 이용하는 것이 국룰이죠. 그래서 모인 아이템들을 제작, 제조할 수 있게 배치하고 상자들을 설치하였습니다.
일 층도 간단하게 보여드리는데 이 층과 옥상은 녹화한 것이 다 어디로 날아가 버려서 보여드릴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흑흑. 여러분들의 이해를 부탁할 수밖에 없네요. 죄송합니다. 제작하는 법을 배울 차례입니다. 준비물은 베틀과 제작대, 현수막, 염료, 방패입니다. 우선 커튼을 만들어 볼까요? 줄무늬, 점점 진하게 점점 흐리게 아무거나 좋아요. 한 번 더 다른 색으로 해볼게요.
이제 거울을 만들어 보죠. 사선줄 넣고 점점 진하게 점점 흐리게 아무거나 좋아요. 마지막에 테두리. 자, 거울 같죠? 모니터와 휴대폰을 만들어 볼게요. 우선 아머 스탠드와 방패, 현수막이 필요합니다. 마인크래프트 아머 스탠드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한글도 지원이 되니 한글로 바꿔보셔서 둘러보시길. 버전을 먼저 확인하고 방패는 왼손으로 들어야 하니 무기를 보여라를 클릭, 왼팔만 움직여 백팔십 도로 맞추어 조절하세요. 그러면 명령어란에 자동으로 명령어가 생성이 됩니다. 단 마크는 한글을 모릅니다. 영어로 바꾸어 복사하셔야 됩니다. 명령어란에 마우스를 콕 찍으면 파랑색으로 보입니다. 그것을 우클릭, 복사. 다시 게임으로 와서 키보드 T를 눌러 컨트롤 V로 붙여넣기, 노란색 글씨 확인하고 엔터. 그러면 인벤토리에 아머 스탠드가 들어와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헷갈리고 귀찮다 하시면 더보기란에 사이트 주소와 명령어를 올려놓을 테니 복사 붙여넣기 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안되고 방향을 돌려 요렇게. 모니터는 현수막과 방패를 제작대에서 합성하여 만듭니다.
제작된 방패를 척 하고 달아봅니다. 다른 색으로 할 수 있는데 에... 나는 그냥 검정 모니터. 다음 책상과 같은 블럭을 꺼내고 피스톤과 redstone 블럭을 준비합니다. 블럭을 앞에 놓고 피스톤을 블럭을 향하여 놓고요. Redstone 블럭을 턱 놓으면 어때요? 깔끔하죠? 마무리로 검은색 양탄자와 돌 버튼을 놓으면 짜잔! 컴퓨터 완성! 휴대폰을 표현해 볼 건데 투명 액자가 필요합니다. 명령어가 길어서 나도 메모장에 적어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더보기란에 넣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 필요하시면 복사해서 쓰시면 됩니다. 투명 액자라 설치해도 안 보이죠? 아까 모니터 만든 것을 투명 액자 위에 설치하시면 끝입니다. 아무래도 이번 회차에서 계획된 내용들을 다 담기에는 너무 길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여기서 마무리하고 나머지는 빠르게 업로드 해야겠어요. 보는 사람이 지루해 할까봐 십 분 정도의 분량을 계획했었는데 내가 아직 편집에 미숙해서 이런 사태가 일어났네요. 사실은 칠 편까지 영상을 찍어놓긴 했는데 편집이 문제네요. 하하. 다음 삼 회의 후편에서 길더라도 오늘 하기로 했던 텔리포트 관련 팁과 마크 환경을 개선해주는 프로그램들, shader pack, resource pack, mod pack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물러갑니다. 빠르게 다시 만나요.